대다수의 어른들은 학생들에게 가만히 있어라, 학생은 공부나 해라, 정치는 어른들 얘기다라는 식의 말을 많이 합니다. 그렇다면 학생이란 존재는 어른들의 억압 속에서 공부만 하는 존재인가요? 제 나이가 올해로 15인데요. 2017년에 한국사 국정교과서를 처음으로 배우는 나이입니다. 친일과 독재를 미화하고 독립운동과 민주화운동의 비중을 줄이는 교학사 교과서를 모델로 하는 교과서를 정부에서 만든다고 했을 때 한 번이라도 당사자인 학생들의 의견을 구한 적이 있나요? 광주 학생 항일운동, 4.19 혁명 두 운동의 공통점은 학생이 먼저 나섰다는 것입니다. 현재 역시 많은 학생들이 국정교과서 반대를 외치고 나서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저희는 더 많은 청소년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한국사 교과서 국정화를 반대한다.